안녕하세요. 산신무당 천상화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까 딱 하고 지금 눈을 딱 봤는데 21살 계미생이 양띠가 보입니다. 자, 올해 양띠분들도 마찬가지로 상반기에 굉장히 재수 많이 보시고 많이 이렇게 좋은 분들도 많으셨으면 좋았을 거고, 돈도 좀 많이 버시고 왔었으면 좋았을 거고, 내가 하는 일마다 잘 되셨으면 좋았습니다. 그래서 상반기에 돈 많이 버시고 많이 편안하셨나요? 자, 그러면 하반기에도 만일에 상반기 때 내가 했던 목표나 달성이 조금 안 되셨더라면 하반기에 또 있으니까 힘을 조금만 내셔갖고요. 눈을 요렇게 뜨시고 요렇게 뜨셔갖고 양띠분들 다시 하반기에 한번 달려가 보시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양띠는 한여름에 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다 팔립니다. 그래서 가을의 양은 굉장히 편안한 양, 내가 인정을 받는 양, 내가 대장을 하는 양, 내가 우두머리의 양, 내가 뭔가에 하고 싶어하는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이렇게 한번 이걸 한번 내가 도전도 해보고 내 걸 한번 해보셔도 되니까 늦지 않으시니까 한번 해보셔도 어떨까 싶으시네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21살 계미생들. 자, 계미생들은 상반기에 갈등과 이동과 변동, 뭔가가 많이 복잡하고 막 좀 흔들리고 님 때문에 공부 때문에 일 때문에 막 이것저것 변동이 되셨더라면, 자, 하반기에는 다시 한번 만일에 변동을 하고 싶으셔도 이동을 하시고 변동을 하시고 내가 님이 맞으면 만나고 아니면 찢어지 버리고 <laughs> 그것도 괜찮으시고요. 하반기에 내가 그래도 가고 싶은 대로 다시 뭔가를 움직일 수 있다. 나에게 다시 힘이 들어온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시니까 21살들 양띠분들은 내가 다시 한번 못했던 게 있고 좀 안 좋았던 게 있더라면 하반기에 내 거를 갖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21살 양띠분들 다시 이동 변동 자리도 잡고 공부도 내가 그게 진로가 아니라면 빨리 움직이셔서 다른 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33살 신미생. 자, 33 참 힘들었던 양띠들 올해는 용궁의 운도 들어오고 할머니의 운도 들어오고 조상의 운도 들어오고 이리저리 그래도 힘들었겠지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조금 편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이 말 적시는 상반기에 조금 이 말했던 것보다 좀 안 편하고 조금 불편하셨더라면 가을에는 무조건 내가 자리 궁뎅이를 딱 잡고 있으랍니다. 궁뎅이를 자리를 잡고 내 자리를 뺏기지 마라. 그러면 이동의 자리도 뺏기지 마라. 어디 옮기라고 해서 뺏기지 마라. 내 짝도 뺏기지 마라. 내 금전도 뺏기지 말고 단지 뭐든지 억수로 내가 노력을 한 만큼이니 내 거의 성실함과 내 거의 말하자면 열매가 가을에는 들어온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33살 양띠분들 뺏기지 말고 내가 내 그 자리에 묵묵히 궁뎅이 딱 붙여가지고 한번 앉아 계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편안하게 가셨으면 참 좋겠네요. 자, 35살 기미생들이 올해 운이 참 좋았던 사람들도 있고 상반기에 안 좋았던 분들도 있고 다섯 같은 오, 오 같은 아홉, 네모, 다섯, 아홉 하여튼 뒤죽박죽이었습니다. 조금. 그래서 왜냐면 작년에 44세 내가 딱 너무너무 갇혀 있어갖고 올해 다섯에 뭐가 딱 좋을 줄 알고 딱 움직였는데 아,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이리저리 딱 머리가 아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러시니까 내가 다섯에는 이렇게 했더라면 상반기에 45세 가을에는요. 진짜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내가 함정이 될지, 내가 거기서 동그라미 내가 될지, 거기서 내가 뼈죽이 될지, 거기서 내가 가서 견디지를 못할지 굉장히 조금 잘해보시고 있잖아 하시래요. 그렇게 해야 45이 잘 넘어가고 46에 하반기가 지나고 5시 지나고 6시 다시 6시 올 때 5과 6시 굉장히 조금 편안하게 가신답니다. 그러니까 45살 기미생들요, 조금만 힘이 드시더라도 조금 생각을 한번 잘 해보시고 고집을 조금만 부리시든 차라리 안 부리시든 진짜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알고 한번 가셔보시랍니다. 아셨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들쑥날쑥 아까 5도 됐다가 9도 됐다가 4도 됐다가 3도 됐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지 마시고 딱 4면 4, 5면 5, 9면 9, 3이면 3 딱 그 자리를 딱 숫자에 맞춰서 내 거를 가시고 내 금전도 그래서 내 거를 조금 찾고 하반기에는 조금 금전 때문에 조금 골이 아프든지 금전 때문에 조금 걱정할 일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금전을 조금 잘 지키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네요. 자, 가겠습니다. 57살 정미생. 자, 57살 정미생 분도 올해 일곱의 성주운이 들어오셨죠. 그래서 굉장히 갈등도 많고 생각도 많고 문서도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움직여야 되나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시작할까 변동할까, 말하자면 일곱인데 다섯 같고 다섯 같은데 12개 같고 12개 같은데 다시 5개 같고, 하여튼 내가 일곱 성주지만 굉장히 조금 이렇게 믹스가 됐답니다. 혼돈이 아니고. 이 말은 마지막에 좀 운이다 보니까 내가 보이지 않게 욕심을 조금 부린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 욕심을 너무 안 부려서 내가 손해를 조금 부리신 분이 있답니다. 근데 그 말하는데 내가 위가 밑에가 싹 아프거든요. 이거는 억수로 신경을 좀 많이 썼다 소리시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양띠분들은 내가 욕심을 부렸던 분들은 조금 내리시고요. 욕심을 못 부렸던 분들은 다시 한번 올려가셔갖고 다시 한번 도전도 해보시고 목표도 한번 세워보시고 내 거에 한번 쟁취도 한번 해보시고 그 규율, 이게 안정이 이렇게 좀 다시 되게끔 하시랍니다. 그래서 7에서 8이 잘 넘어가야 이 정미생들이 조금 편안한데 내가 지금 안정이 안 됐다, 내 자리를 아직 못 잡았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내 자리를 딱 잡고 내가 욕심과 욕심이 없는 거와 잘 하셔갖고 혼돈하지 마시고 한번 해보셨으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69 을미생 양띠분들, 양띠분들은 상반기에 조금 몸수나 금전으로 조금 손해를 봤더라면 하반기 역시 내가 이제 9수가 다 지나가고 이제 70이 될 거니까 다시 뭘 한번 해볼까요 말까요 하고 연락이 좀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을미생들도 역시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 자리에 계시고 건강도 한번 더 체크하시고 일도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이 있는 일을 그대로 꾸준하게 할매가 가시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올해 69, 70까지는 그냥 내가 무탈하게 가면 71에 다시 뭔가의 움직임과 있고 바뀜이 있으니 69 양띠분들은 내가 건강도 좀 체크하시고 아픈 것도 체크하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지금 제가 너무 힘이 없거든요. 눈도 막 몽롱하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조금 챙기시고 내 일도 욕심보다는 그냥 여기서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꾸준하게 가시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자, 오늘 21살 양띠분들, 33살 양띠, 45살, 57살, 그리고 69살 양띠분들 이렇게 영상 찍어봤습니다. 하반기에 그래도 손해 없고요. 그래도 이게 조금 천상화 무당, 천상화 보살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좀 귀 다물으셔갖고 좋은 거는 받아들이고 나쁜 것도 또 받아들이고요. 조금 그래서 이거를 잘 응용하시고 잘 이렇게 귀 담으셔가지고 하반기에 양띠분들이 상반기에 달렸듯이 하반기에도 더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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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올라가자 하신답니다. 그래서 올라가셨으면 좋겠고 더 좋은 일 많으셔가지고 더 부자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더 많은 일들이 있고 더 많이 바쁘시고 더 행복해졌으면 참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너무나 많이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구독하고 한번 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